근데 이걸 갑자기 왜 알려주는 거죠?
바로 에스케이 고객이라면 택시를 저렴하게 탈 수 있기 때문이죠. 택시 비용의 오십 퍼센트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정도로 안 잡힌다면 여러분께 택시비 요금 할인 꿀팁이라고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어서 어떻게 하면 택시를 저렴하게 탈 수 있는지, 어떤 고난이 있었는지 솔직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Let's go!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피부치료를 받고 와서 한숨 자고 일어난 레블입니다. 레뇽! 아 정말 너무 아팠어요. 며칠 동안 계속 밤샌 데다가 요즘은 또 중학생 친구들 진로교육 멘토하고 있어가지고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나가거든요. 그 와중에 치료까지 너무 아프니까 마치고 나서 집에 와서 완전 뻗었어요. 그래서 한 시간 딱 푹 자다가 왔습니다. 자, 오늘은 무슨 영상이냐? 제가 최근에 피부치료 영상, 멘토 활동 외에도 케이블티비 촬영을 다녀왔어요. 출연이죠. 진짜 재밌는 경험이었는데 아마 그것도 방송 먼저 나간 다음에 제가 여러분도 간접 경험 해보실 수 있도록 제 채널에도 업로드를 할 거예요. 오늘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촬영을 갈 때 좀 저렴하게 택시를 이용할 수 있었던 티맵 택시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근데 이걸 갑자기 왜 알려주는 거죠?
바로 에스케이 고객이라면 택시를 저렴하게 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랜만에 이번 영상은 소소하게 일상의 질을 높여줄 당신에게도 도움이 되는 꿀팁, 당도꿀입니다. 오랜만이죠? 아직 안 죽었어요. 티맵 택시는 우선 맞습니다. 바로바로 티맵에서 나온 택시라는 얘기죠. 가장 큰 장점은 십이월 삼십일일 올해 말까지 에스케이티를 사용하고 계시다면 멤버십으로 택시 요금의 십 퍼센트를 할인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에스케이 멤버십을 극대화해서 사용할 수 있는 T위크에는 택시 비용의 오십 퍼센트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최대 할인은 오천 원까지라고 하는데 그래도 만원 거리를 갔을 때 오천 원 할인이 된다면 그건 좀 괜찮죠. 여기에는 앱 결제 시라는 조건이 붙는데 이것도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Let's go! 이날 제가 우체국에서 볼 일이 있던 날이었는데 한 일, 이 킬로미터 정도 가까운 거리이긴 했지만 비가 너무 많이 오는 날이라 아, 오늘 이용을 해봐야겠다 하고 병원 근처면 그래도 좀 잘 잡히겠지 싶어서 인천의 한 병원 앞에서 첫 시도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도착지를 선택을 하면 차종이랑 결제 방식을 앱 결제로 할 건지 현장 결제로 할 건지 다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설정을 다 하고 택시 호출을 눌러줍니다.
이렇게 첫 번째 시도는 실패를 했고요. 근데 뭐 짧은 거리는 원래 택시가 좀 잘 안 잡히는 편이고 그래서 당연히 다시 시도를 해봤죠. 같은 장소에서 세 번, 네 번을 해도 도저히 안 돼서 좀 큰 길가로 나갔어요, 이번에는. 역 출구 앞이면 되게 그래도 큰 길가잖아요. 가장 근처에 있던 동인천역 출구로 나가봤습니다.
안 잡혔고요. 이번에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운빨이라도 좀 받으라고 티월드 바로 앞에서 해봤어요. 이날 이렇게 금방 갈 줄 알고 슬리퍼 신고 나왔는데 결국 슬리퍼에 쓸려서 엄지발가락 두 쪽 다 패였습니다. 아직도 상처가 남아있어요. 그러다가 결국 도착지로 걸어왔더라고요. 아, 이게 그래서 할인이 되는 건 좋긴 좋은데 이 정도로 안 잡힌다면 여러분께 이걸 택시비 요금 할인 꿀팁이라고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어서, 물론 뭐 티맵 택시 개발하시는 분들께서는 개선하는데 매우 매우 힘쓰고 계시겠지만 아, 지금 상황으로는 소개해드리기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서울에 나갈 일이 있을 때 한 번만 더 시도를 해보고 안 되면 이거는 지금 소개할 때는 아닌 것 같다. 제가 비 오는 날 너무 고생을 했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알려드리면 저를 믿고 그 할인받기 위한 번거롭다면 번거롭다고 할 수 있는 그 절차들을 거치실 텐데 안 잡혀서 짜증만 난다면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저도. 그래서 이날은 그냥 볼일 보고 집에 들어갔습니다. 더 이상 시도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아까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케이블 티비 촬영날이 와서 그때도 역에서 내려서 촬영지까지 한 일 점 이 킬로미터? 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비슷한 거리예요. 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서울이니까 한번 시도는 해보자 라고 딱 했는데 잡힌 거예요. 당연히 안 될 줄 알고 촬영 준비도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막 허둥지둥 하고 있는데
호출 누르자마자 완전 바로 잡혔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기사님.
여기 이렇게 보면 차량 번호, 기사님 성함, 차종, 위치, 티맵 추천 경로까지 뜹니다. 그리고 밑에 안심귀가 라이브라는 기능이 있어요. 내가 지정을 해놓은 지인들에게 탑승 정보랑 실시간 택시 위치 링크를 전송할 수가 있어요. 자동으로. 밤늦게 귀가할 때 도움이 되는 기능이겠죠. 그리고 위로 swipe하면 실시간으로 택시가 어떻게 이동하고 있는지 볼 수 있습니다.
네. 도착, 네, 요금 입력. 어, 기사님이 요금 입력 중이라고 저한테 나와요. 어, 됐다.
맞아요?
네. 네, 기사님 제가 추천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이렇게 덕분에 짧은 거리였지만 십 퍼센트 할인까지 받아서 잘 도착했습니다. 제가 직접 보여드렸지만 아직까지 모든 지역에서 원활하게 앱 결제 할인 택시를 호출하는 건 제한적인 것 같아요. 당연히 차차 개선이 돼 나아가겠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번 시도를 해보시고 급한 일이 있으면 끝까지 티맵 택시를 호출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몇 번 시도해보시는 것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잡히면 뭐 할인 받을 수 있으니까 좋은 거고, 안 잡히면 아직까지 내가 있는 지역까지는 호출하기가 어려운 상태인가 보다 하고 그냥 포기하시는 게 마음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살짝 여유 있을 때 조금 장거리를 가거나 아니면 오늘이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는 T위크 속에 있는 날이라면 할인을 위해서 한번 시도는 해보는 정도의 일상 꿀팁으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얼른 개선되길 바라며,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그리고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매주 소소하게 삶의 질을 올려줄 만한 재밌는 영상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또 에스케이티 프로듀서로서 좀 더 빨리 알게 되는 정보가 있다면 여러분께도 알려드리러 올게요. 세상 모든 꿀팁을 다 소개해드리는 그날까지 See you!